일 년 전에 이 성전을 져서 왔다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이 아, 식당이 이 한쪽에는 카페 같고 또 한쪽에는 이렇게 아, 성도들의 아, 식사를 하는 장소입니다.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에 와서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갑니다.
아, 벌써 목사님 가셨어요?
네.
가신 분도 없어요?
다과. 아니요, 가신 분 안 계세요. 예. 다과를 하고 계십니다. 예. 아름답습니다. 우리 노회장님, 오늘 우리 노회장님이 되셨고, 우리 직전 노회장님.
오늘 갑자기 이렇게 됐으니까 다음 노회 때는 감사패를 만들어요.
네. 네, 네. <laughs> 갑자기 많이 변화가 있었습니다.
다음 노회 때는 감사패를 만들고 해요.
네.
이게 노회가 이쁘게 이쁘게 넘어가야지.
아름답습니다. 아, 예.
싸워버리면 그러면 안 돼요. 그러면 감사패 만들어요. 벌써 이제 두 번째인 거고.
부럽습니다. 이렇게 가족들이 도움을 주시고 오늘 이 아름다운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교제를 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네, 아, 이곳은 카페 같기도 하고 어, 또 이곳에 많은 성도님들이 모이고 이렇게 이 층의 성전과 삼 층의 예배당으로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네, 괜찮습니다.
정말 또 이렇게 교회가 아름다운 카페 같은 식당이 있고 이게 모일 수 있는 아름다운 장소가 있다는 게 정말 부럽습니다.
저 모르시는 분들은 저한테 얘기 좀 걸어주셔야 돼요. 저도 굉장히 낯설어하는 스타일이라서.
이게 뒤에도 아름답다고 그래요. 어, 이렇게 공원이 예, 뒤편에도 있네요. 굉장히 성전이 엄청 큽니다. 아, 일 년 됐다는데요. 깨끗하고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아, 이 공원이 있네요. 뒤에도. 앞에도 공원이 있고 뒤에도 공원이 있고. 네, 이곳 아름다운 어, 카페 같은 어, 식당에서 이렇게 다과를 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많이 드세요. 갑자기 생각지도 않고 서운하게.
교제를 나누고 있습니다.
저도 아까 식사하다 갑자기
예, 너무 아름다운 아, 대구의 새벽별 교회입니다.
정경구 회장님 계십니까? 네, 한 번, 예, 예. 그래도 우리 진경로 회장님 권한, 제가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오늘 내가 마무리 지어드렸습니다.
앞과 뒤가 확 트인 또 정원이 아름다운 또 이렇게 카페 같은 교회, 어, 일 층에는 카페 같은 식당이 있고 이 층에, 이 층과 삼 층에 예배당이 있는 곳 새벽별, 대구의 새벽별 교회입니다.
말들이 계속 나와서 정리해 줄 생각. 노예들하고 계속 말들 뭐 그 오늘 안, 안, 안 온 목사.
아, 굉장히 아름답습니다.